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보이는 라디오 일 위 디제이 황윤주입니다. 여러분, CCA 은사나눔 학생도 아닌데 제가 나와서 놀라셨죠? 평소에 보이는 라디오를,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뜻하지 않게 기회가 생겨 CCA 은사나눔 학생은 아니지만 오늘 하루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하게 되었네요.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십사 분인데요. 이른 아침이지만 힘차게 보이는 라디오 시작해볼게요. <clears throat> 방송 참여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뉴스 참여 공식 채널 구글 클래스룸에 댓글로 응원 댓글과 듣고 싶은 찬양을 적어주셔도 되고요. 밴드 라이브로도 댓글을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글을 이 디제이가 중간에 읽어드리고 신청하신 찬양도 다음에 들어드릴게요. CCAM TV 공식 밴드 알고 계시죠? 밴드 검색창에 CCAM 티비를 검색한 후 가입하시면 CCAM 티비에서 방송되는 뉴스와 보이는 라디오, 교사 초대석을 보다 쉽게 시청하실 수 있고 다시 보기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날씨를 알아보기 전에 첫 곡을 먼저 들어볼까요? 어린이 워십 시리즈 일 집에 있는 선생님과 작은 천사들입니다. 선생님과 작은 천사들 들어보았는데요. 매주 금요일마다 저희 사 학년 음반에서 하는 찬양 큐티를 할 때 이 찬양이 너무 좋았습니다. 또 저는 학교에서 흔히 있는 일들을 아름답게 표현한 것이 인상이 깊었습니다. 저만 듣기가 너무 아까운 곡이라 함께 들어보았는데요. 방송으로 들으니 더 반가운 것 같네요. 오늘의 날씨 알아볼까요? 가을을 누리나 싶었는데 오늘 아침 기온이 어제보다 육 도 정도 내린 오 도까지 내려갔다고 하네요. 때이른 추위가 찾아와 가을이 넘어 초겨울로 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올가을 첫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한낮에도 십이 도에서 십삼 도 정도에 머무른다고 해요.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나, 낮아질 것 같은데요. 이런 추위가 삼, 사일은 계속된다고 하니 당분간은 옷차림을 따뜻하게 해주셔야겠네요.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어, 박은준 학생이 보이는 라디오 화이팅! 이라고 달아주셨고요. 어, 박은유 학생이 우와 윤주 디제이 기대되네요. 윤주 디제이 보이는 라디오 파이팅! 이라고 달아주셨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인데 힘을 내야겠죠? 그리고 오늘, 어, 한서주만 조민영님이 와 윤주 화이팅! 아침에 윤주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라고 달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난 토요일에 어떤 행사가 있었는지 기억하시나요? 파우스 장학회에서 마련한 제구 회 파우스 감사의 밤 행사가 있었는데요. 파우스 장학회란 중앙기독초등학교의 설립자이신 김재학 목사님께 사랑과 헌신으로 교육의 기회를 주셨던 칼 파우스 선생님의 정신을 이어가고자 설립된 장학회 이름이자 장학기금 후원자를 자칭하는 이름입니다. 학생 한 명이라도 중앙기독학교에서 기독교 교육의 기회를 잃지 않도록 학교 초창기부터 뜻있는 분들이 마음을 모아 이천십 년 파우스 장학회가 출범했는데요. 파우스 후원자는 누구든 파우스 선생님처럼 한 사람을 키우는 헌신과 사랑에 동참하게 됩니다. 금액의 많고 적음을 떠나 후원금에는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주는 사, 사람이 담겨 있습니다. 한 학생을 위해 마음을 모으는 여러 후원자님들과 이런 사랑에 힘입어 또 다른 한 사람을 향한 소망을 품는 수혜자님들의 은혜와 감사의 이야기를 지난 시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에 들을 수 있었어요. 파우스 가족이라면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까지 모두 초대되어 함께 식사도 하고 활동도 하며 예배드리는 우리는 모두 파우스의 진정한 의미를 나눠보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기독교 교육의 가치를 실, 실현하도록 애써주시는 파우스 가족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곡 들어볼 텐데요. 아마 우리 모두의 고백이 아닐까 싶네요. 호산나 싱어즈가 부릅니다. 목마른 사슴. 찬양을 듣는 동안 댓글이 더 올라왔네요. 이은빈 학생이 와, 씨씨에이엠 친구가 아닌 다른 친구와 진행하니 기대가 되네요. 오늘 아침에는 추워서 두꺼운 잠바를 꺼냈어요. 또 감기가 걸려 며칠 동안 고생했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윤주 디제이 화이팅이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저도, 어, 씨씨에이엠 언니들처럼 더 잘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황성윤 학생이 와, 일 일 기간제 윤주 디제이 화이팅이라고 달아주셨는데요. 저도 오늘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한 피디께서 오늘 일 일 디제이 황윤주 학생 반갑습니다. 마지막까지 진행 잘해주세요. 방송 들으시는 CCA 가족 모두 추운 날씨지만 화이팅 하세요. 라고 달아주셨습니다. 미리 보는 매일 성경 큐티 말씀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다윗은 군대 대장들에게 압살롬을 다치게 하거나 죽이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자랑하던 길고 풍성한 머리카락이 싸움터에서 나무에 걸렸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서 요압과 군사들이 달려가는, 달려가서는 다윗의 부탁을 아랑곳하지 않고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압살롬이 군대로 자기를 보호했고 노새를 타고 빠르게 도망 다녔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씨씨엠 가족들은 내가 원하는 일을 내 힘과 능력으로 이루려고 열심을 내기보다 하나님이 그 일을 기뻐하시는지 먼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벌써 여덟 시 이십팔 분이네요. 너무 아쉽네요. 오늘 일 위 디제이인 저의 보이는 라디오 진행이 여러분께서 하루를 즐겁게 시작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방송하는데 별로 떨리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지금도 촬영과 방송 진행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올해 CCA 은사단을 도전하면 재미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너무 춥네요. 저는 가끔 지금이 가을인가 싶기도 해요. 점점 추워지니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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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조심 또 조심하세요. 추위에도 지치지 않고 생활하는 하나님 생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CCA 가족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쯤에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CA 가족분들의 힘입어 이어나가지는 보이는 라디오 앞으로 잘 부탁드리는 말씀과 함께 마지막 곡 들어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는 곡입니다. 어노인팅 예배 캠프의 크신 내 주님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추울 텐데 감기 조심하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저는 추운 날씨에 따뜻한 기운을 전하고픈 오늘의 보이는 라디오 디제이 황윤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눈먼 자.